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 국제 타오 명상 스테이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늦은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저는 아홉 시 저녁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 한 시간가량 남아 있습니다. 수업을 어, 시작하기까지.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어, 오늘은 경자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토일간을 다 지나서 자, 금, 금과 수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은 경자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경자일주를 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 요즘 이제, 어, 환절기가 되어서 굉장히 호흡기 질환을 많이 이렇게, 어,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일교차가 커지고, 자, 우리의 피부들도 모두가 이렇게 수축하고, 자, 갑자기 혈관도, 어, 줄어드는, 자, 이런 현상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새벽에 운동을 하시거나, 자, 또 너무 이렇게 과격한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자, 우리 몸이 지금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리를 가함으로써, 어, 여름과는 또 달리 우리 몸에 굉장히 많은 어떤, 어, 무게감을 주어서 많은 어떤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도 뭐 며칠 전에 이제 허리를 조금 삐끗해서, 어, 지금까지 고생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환절기가 다가오면은 모든 근육이나 세포들이 굉장히 이렇게, 어, 위축된 상태입니다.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자, 함부로 이렇게 몸을 과격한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갑작스러운 행동을 함으로써, 어, 우리 관절이나 근육이나 여러 부위에, 어, 어떤 쇼크를 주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행동을 하실 때는 단계별로, 자, 허리를 숙이실 때도 갑작스럽게 숙이시는 것보다는 무릎을 이렇게 붙여서, 어, 단계별로 하시면은 훨씬 더, 어, 부드러운 이제 몸을 가지실 수, 가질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슴이 이제 답답하고 뭔가, 어, 내가 숨을 잘 못 쉬겠다 하실 때는, 자, 여기 단중이라는 네 번째 제사 번의 차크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차크라인데, 자, 여기는 이제 단중이라 합니다. 이 단중을, 자, 여러분들 깍지를 이렇게 끼시고, 자, 깍지 낀 상태에서 가볍게 두드려 주십니다. 자, 두드리면서 소리도 아 라고 함께 하시면은 훨씬 더, 어, 가슴에, 어, 통증도 많이 사라지고 호흡도 굉장히, 어, 가벼워지고 하기가 쉬워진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어, 나는 숨을 잘 못 쉬겠다, 자, 이런 상태에 놓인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럴 땐 네 번째 차크라 단중을 이렇게 깍지 낀 상태에서 가볍게 한 오 분 정도 아 소리를 내면서 두드려 주시면은 굉장히 우리 몸에 정체되어 있는 화기들이 밖으로 많이 빠져나가는, 어, 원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편안한, 어, 가슴을, 어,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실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환절기를, 어, 맞이해서 여러분에게 가슴이 답답하거나 호흡기에 어떤 질환, 증세가 나타날 때 또는 어떤 관절이나 면역체계에, 어, 이상 증세를 보일 때, 자, 어떻게 우리가, 어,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어, 가벼운, 어, 기체조를 한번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경자일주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서사니까 조금 더 색다르네요. 자, 경자일주입니다. 경금이라는 자, 에너지가 자수라는 어, 물을 어, 지지에 깔고 있습니다. 자, 자수라는 에너지 속에 지장간을 열어보니까 임수와 계수라는 자, 물이라는 에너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자, 경금과 어, 신금에 대해서 금이라는 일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자, 금은 그 어떤 양금과 음금의 특징이 분명히 다르죠. 자, 양금이라는 것은 자, 원석에서 어, 바로 채굴 해서 그대로 가져온 어, 원석의 그 에너지, 터실터실한 상태의 어, 금의 본연의 에너지, 자, 그것이 양금이고, 양금은 화라는 에너지를 분명히 보아야지만이 제대로 된 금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또 음의 금인 신금, 신금은 이미 이제 재련이 다 되어서 제품으로 상품이 된 상태의 금을 얘기합니다. 자, 예를 들면 어, 다이아몬드와 같은 보석이라든지 안경테라든지, 자, 어떤 정형화, 정형화된 틀에서 이렇게 어떤 어, 제품으로 완성된 상태의 금을 자, 신금이라 합니다. 자, 이래서 신금이라는 에너지는 불을 이미 보고 나온 금이기 때문에 분명히 물이라는 에너지를 함께 어, 동반했을 때 어, 이 은금의 에너지가 그 어떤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양과 음의 금은 분명히 그 가치면에서 화가 있는 금이냐 어, 물이 있는 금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저는 경금이라는 오늘은 양금이 자, 자수라는 조금은 반갑지 않은 자, 일지를 만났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자, 화라는 에너지가 누구보다도 필요하겠죠. 자, 그랬을 때 어, 경금은 제대로 된 인성을 제대로 갖춘 자, 예의가 있는 자, 그런 사람으로 어, 성격을 가질 수가 있는데, 화라는 에너지가 없을 때는 자, 습기에 굉장히 노출이 되고 녹슨 금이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자, 이럴 때는 어, 아주 무례하고 남의 말을 딱딱딱 끊어버리고 또는 어떤 내 주장만 앞세우고 하는 아주 무례한 행동을 일삼는, 자, 가까이 하기 굉장히 힘든 버릇없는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경자일주의 어, 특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서서 있으니까 마치 온몸을 다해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자, 경자일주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경자. 물 속에 금이 녹는 형국으로 나무를 자를 수 없는 무딘 도끼가 되어 힘으로 무, 밀어붙이는 이제 형국이다, 형상이다. 자, 화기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 금이라는 에너지가 어떤 역할을 하기에는 굉장히 역부족이다. 자, 내가 어떤 나무를 하나 자르더라도 날이 이렇게 섰을 때, 자, 화기라는 에너지가 와서 날이 섰을 때 아주 쉽고 멋지게 나무를 자를 수가 있는데, 화기라는 자체가 없다 보니까 어, 이 경금 자체가 굉장히 무딘 이제 도끼가 됐습니다. 그래서 무딘 이제 도끼를 우리가 사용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칼을 하나 쓰더라도, 자, 칼날이 제대로 서지 않았을 때 우리가 어, 물을 이렇게 자른다 생각하면 굉장히 힘이 더 많이 가해집니다. 자, 굉장히 힘으로 무, 밀어붙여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날이 쫙 제대로 섰을 때는 조금만 이렇게 힘을 줘도 멋지게 칼날이 들어가는데, 자, 칼날이 제대로 서지 못한 관계로 굉장히 무딘 금이 되어서, 자, 힘으로 밀어붙이는 이제 어떤 그런 성격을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경자일주가 인묘진월, 자, 봄부터 여름, 가을, 겨울로, 자, 사계절을 한번 지나면서 경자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공부를 어, 해보겠습니다. 자, 경자일주입니다. 인묘진월의 경자입니다. 인, 묘. 자, 여기서 진술통미, 진술충미의 에너지는 생략하고 갑니다. 왜냐하면 계절의 느낌을 지금 보기 때문에, 자, 하나하나 자세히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댓글을 올리신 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기축일주 술토의 술월에 대해서 한번 제가 풀어드렸지만은 전체적인 사주의 사계절의 느낌을 어, 대입하면서, 자, 육십 간지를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 갑자일주 인묘진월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봄이라는 자, 이 에너지에 갑자가 놓여 있습니다. 봄이라는 계절에 갑자가 놓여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인월이면 처가 자식을 품고 있어 현모양처를 얻지만은, 인월이면 처가 자식을 품고 있어, 자, 현모양처를 얻지만 묘목의 처는 처가 덕을 볼 수 없고 자녀 또한 두기 힘들다라고 해서 인월과 묘월의 차이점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해놨습니다. 자, 인월이라는 것은 자, 뭐가 들어있습니까? 지장간에. 자, 무병갑이 들어있습니다. 무병갑. 자, 경, 경자라는 일주가 남자일 경우에는, 자, 이 인목이라는 나무가 지금, 어, 나에게 재성이 됩니다. 아내가 되죠. 자, 금극목입니다. 자, 그래서, 자, 무병갑이라는, 자, 에너지가 지장간에 들어있다. 자, 이 인목이라는 여자, 이 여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자, 병화라는 식신상관, 식상의 에너지를 인목이 가지고 있더라. 자, 그래서, 어, 이 여자는 현모양처로 자식을, 어, 이렇게 품에 안고 있는 스타일이다. 자, 그래서 경자가 인월을 만났을 때는 굉장히 좋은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있다. 병화라는 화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 경자에게는 누구보다도 필요한, 어, 여자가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경자라는, 어, 에너지가, 자, 인묘진월 속에서도 묘월이라는, 자, 에너지를 지날 때는 묘목이라는 에너지는 아무래도, 어, 인월보다는 양기가 많이 떨어집니다. 자, 지장간을 열어보니까, 어, 갑을, 자, 갑목과 을목이, 어, 들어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자, 이 나무 입장에서는 화기라는 에너지가 누구보다 필요한데 화기를 보지 못하는 경우죠. 자, 이렇기 때문에, 어, 이 경자 입장에서는 묘목이라는, 어, 이 나무는 전혀 반갑지가 않고, 또 자식이라는, 자, 화입니다. 경자에게 너무나 필요한 화라는 에너지. 자, 그렇죠. 자, 이 화라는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자, 묘월에는 굉장히 내가 어떤 힘을 받지 못하더라. 내 인생이 어, 뭔가 꽁꽁 묶여서 제대로 풀리지 않더라라는 이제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래서 어, 봄이라는 계절이지만 일월이냐 묘월이냐에 따라서, 자, 어떤 사람은 합격을 할 수도 있고, 자, 합격이 더뎌지고 합격이 되지도 않는다. 자, 이 어, 목의 차이에도 이렇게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공부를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사오미 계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경자가 사오미의 계절입니다. 사, 오. 자, 사오미라는 여름이라는 화기의 계절을 만나서 경자라는 일주가 굉장히 반가운 계절입니다. 자, 경금이라는 양금은 누구보다도 화라는 에너지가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화, 오화, 사오미의 여름 계절은 굉장히 어, 반가운 계절입니다. 자, 남자 입장에서는 관이죠. 화극금. 자, 그래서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듬어진 사람으로 준법 정신이 강하고 남들의 실수를 꼬집고 넘어가는 사람으로 때로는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다. 자, 굉장히 관이라는 에너지가 이 경자에게 굉장히 어, 잘 쓰여지고 있죠. 누구보다도. 자, 하지만은 이 경자라는 일주 입장에서 이 관이 예를 들면 나에게 너무 강하게 또 작용할 때는, 자, 좋은 면도 있지만은 지금 경자는 누구보다도 화가 필요한 어, 상황이지만 성격면에서 경금이라는 에너지, 자, 금이라는 에너지는 뭔가가 딱딱딱 끊어내고 뭔가를 정리하고자 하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결론을 내려 하고 사람들의 어떤 어 뭐라 이 대화 속에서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끼어들어서 내가 어떤 결론을 잘 내려는, 자, 참견하는 에너지가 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어떤 경자일주가 여름이라는 이 에너지를 지날 때 잘못하면은 준법 정신이 강하고 철두철미한 어, 법 정신이 강하고 어, 내가 어떤 흐트러짐 없이 살고자 하는, 하는 이런 에너지가 있지만은, 자, 어떤 이런 정확하고 뚜렷하고 뭔가가 똑바로 선, 자, 이런 느낌이 때로는 타인에게 굉장히 어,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타인을 자꾸 이렇게 꼬집어서 잘못된 걸 지적하고 뭔가 탁탁탁 결론을 내주고, 자, 이런 사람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죠. 그렇죠. 자, 이 경금, 특히나 이 금일주 앞에서, 자, 사람이 어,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면 굉장히 주눅이 들 수밖에 없다. 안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사람은 뭔가 어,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저렇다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야 속이 시원한 것도 있지만은, 자, 우리가 인생사를 살면서 두리뭉실하고 애매하게 지나가야 될 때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 많이 겪으셨죠. 자, 그것이 바로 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두리뭉실 무난하게 중화를 이루어가는 것. 자, 그렇죠. 어떻게 보면 회색주의처럼 보이지만, 자, 그것이 아니고 그거는 항상 중간, 중도에 선 느낌. 자, 모두 첫, 어, 사방을 다 보, 볼 수 있고 아우를 수 있는 상태에 놓였기 때문에, 자, 이 중도의 느낌을, 자, 이 금일주는 조금 더, 어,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경자라는, 어, 일주가 이제는 사오미를 지나서 신유술 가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유술의 가을입니다. 자, 금의 계절을 만났습니다. 그렇죠. 신유술. 그러나 지금 이 조면에서 굉장히, 어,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 자, 신유술월이라는 금의 계절을 만났지만 조후가 굉장히, 어, 문제죠. 찹찹한, 자, 이 수의 에너지와 만나서 습기가 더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경금 같은 경우에는, 자, 화기를 보았을 때 내가 어떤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찹찹한 금의 에너지, 자, 물의 에너지가 함께 힘을 합쳐서 금을 더욱더 녹쓰는, 어, 형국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조금, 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렇죠. 자, 이 경금, 경자일주, 자, 신유술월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신을 보든 유를 보든 경금 입장에서는, 자, 설기과다가 되어 금수상관격으로 병화를 보지 않으면 말이 많고 병화가 있으면 다듬어진 사람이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습니다. 자, 금생수로, 자, 식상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식신상관, 말한다, 행동한다, 뭔가 추진한다, 내가 일을 모색한다. 자, 이런 것도 어떤 중화가 잘 됐을 때 모든 것이, 어, 멋지게 이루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금생수로 식상의 기운, 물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자, 이럴 때는, 자, 말은 굉장히 많고 책임지지 못하는, 어, 어떤 남발을 할 수 있는, 자, 약속하지 못할 일을 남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람으로 변할 수도 있고, 남의 말을 중간에 탁탁탁 끊어서 그 사람을 아주 상처를 주는, 자, 그런 행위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식상이 말을 해서, 자, 어떻게 보면은 말로서 멋지게, 어, 어떤 업으로서도 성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기도 하지만은, 자, 잘못하면 이 말 때문에 내 인생이 아주 망가질 수도 있다라는 에너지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식상이라는, 자, 어, 물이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어, 깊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경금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반갑지가 않다. 병화라는 에너지가 누구보다 필요하지만 병화가 힘이 없거나 약할 때, 자, 아니면 병화가 아예 없을 때, 자, 이 금의 경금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인생이 참 힘들게 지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말이 굉장히 많으면서 상대를 아주 피곤하게 하는, 자, 그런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식상의 기능, 기능이라는 것이 잘 돌아갈 때는 그 식상의 기능으로서, 어, 뭐 대학 교수나 강사나 여러 가지, 아니면은 뭔가를 개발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어, 부분에서, 어, 멋진 이제 에너지로 자, 좌우될 수가 있지만은, 자, 이 식상의 기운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할 때는 내가 직접적으로 어떤 어, 의식주를, 의식주를 해결하거나 어떤 일적인 면에서 직접적으로 어, 타격을 받는 에너지가 이 식상의 에너지입니다. 식상의 에너지가 건강하지 못할 때는 내가 어떤 일을 해도 자꾸만 중간에 끊어지기도 하고, 자, 그 일을 연장해서 갈 수가 없는 거죠. 자, 그 일을 열심히 하지만 내가 어떤 결과를 또 어, 제대로 어, 맛볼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식상은 어, 굉장히 우리 자신에게 중요한 에너지가 아닐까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신유술월에 자, 식상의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금수상관 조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고, 금수상관 뿐만 아니라 목화상관도 마찬가지고, 자, 이 화기와 수기, 자, 이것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은 굉장히 어, 말이 많고 뭔가 떠벌리기만 하는 사람, 자, 책임지지 못할 어, 많은 어떤 약속을 남발하는 사람으로서 어, 다른 사람에게 굉장히 좋지 않은 이미지를 많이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경자일주가 겨울입니다. 해자축월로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어, 습해지고 녹슬어진 금이 어, 되는 것은 어, 더욱더 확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 물기가 있는 계절이니까. 자, 해자축월의 경자입니다. 해, 자, 해자축월입니다. 자, 겨울에 경자 너무너무 차갑습니다. 화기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화기를 만나지 못하면 이 사람은 굉장히 몸이 어, 건강이 걱정될 정도로 굉장히 에너지 상태가 좋지가 않죠. 자, 경자, 겨울. 자, 녹슨금이 되어, 금침이 되어, 여자는 목소리가 허스키하고 남편과 이혼할 수 있고 남자는 자녀와 함께 하기 힘들다. 자, 허스키한 어, 보이스가 있습니다. 자, 여자분들 중에 특히나 이 남자분들 중에도 허스키한 보이스를 천성적으로 타고난 분도 있고, 자, 어느 때에 그런 어, 목소리를 가지는 분들도 있죠. 자, 담배를 많이 피워서 그렇나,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은 이 우리 사주 속에 금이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습하고 어, 뭔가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 놓였을 때, 자, 목소리가 굉장히 허스키한 톤으로 어, 변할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굉장히 어, 재밌는 또 연구 결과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상담을 이렇게 통해서 여러 가지 어, 임상에서 여러 가지 이제 내, 어, 내담자를 많이 만나보시면은 어, 다양한 어떤 형태의 어, 정보가 많이 이렇게 취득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속에서도 많은 공부가 이루어지는 거죠. 저도 이제 경금일주 여자분인데 굉장히 어, 수기가 많은 여자분을 정말 한번 뵀는데, 이분은 어, 담배도 좀 많이 피시는 것 같고 진짜 사주상에 이렇게 어, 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굉장히 허스키하고 어, 걸걸하다 해야 될까요? 어, 그때 아, 경금이 수기가 저렇게 많을 때 어, 허스키한 보이스가 나오는구나를 어, 그때 한번 제가 실, 실제로 한번 겪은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경자란 일주가 해자축월이라는 이 겨울에 어, 굉장히 어, 어, 금이 어, 녹슬기가 좋은 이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여자라는 입장에서 남자라는 에너지는, 자, 경금을 극하는 거는, 금을 극하는 거는 화기입니다. 그렇죠? 자, 화라는 에너지가 여기서는 어지간해서는 살아서 제대로 역할을 하기가 힘듭니다. 금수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자, 화라는 에너지, 여자 입장에서 남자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무력화된다, 힘이 없다, 남자 복이 없다, 남자가 들어와도 나에게 굉장히 어, 힘든 일을 하더라. 자, 그때 제가 한번 만난 이 경, 경자 일주는 아닌데 그분도 경금 일간인데 굉장히 수기가 많은 경우였습니다. 여자분인데 어, 결혼을 하지는 않고 삼십 대 중반이었는데 결혼을 하지 않고 많은 남자를 이렇게 어, 동거를 하고 뭐 어떻게 사귀면서 유부남을 알게 되고, 자기는 처음에 이제 어, 그냥 싱글인 줄 알고 사귀었는데 결국에 보니까 또 유부남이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남자 때문에 인생에 굉장히 우여곡절을 겪는 걸 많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경금이라는 에너지가 화기가 없을 때, 화기가 있다 해도 이렇게 금수의 에너지가 강할 때는 남자 복이 없다, 남자하고 인연이 짧다, 또는 남자가 어, 아주 나에게 나쁜 역할을 하는 남자를 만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자, 경자라는 일주가 남자일 경우에는 화라는 에너지가 여기서는 자식입니다. 나를 극하는 게 남자에게는 어, 자식입니다. 관입니다. 자, 직업도 되고 자식도 되고, 자, 나의 정신 상태도 되는 거죠. 자, 그럴 때는 화라는 에너지가 여기서는 어, 제대로 어, 생존할 수가 없죠. 이때 해도 힘이 굉장히 빠지는 조건입니다. 자, 그럴 때 정신 상태로서 관을 한번 어, 화라는 에너지를 여기서 어, 대입해서 우리가 풀이를 해본다면은, 자, 불이라는 에너지가 여기서는 무력화됩니다. 자, 나의 정신이 내가 나를 컨트롤할 수가 없는, 자, 어떤 브레이크 작용을 제대로 걸 수 없는 상태에 내가 놓인다. 자, 뭔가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하더라도 내가 알아서 어느 정도 절제를 하고, 자, 절도 있게 끊고 맺음을 잘 함으로써 내가 어떤 나의 어떤 주인된 어떤 성격을 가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 브레이크인 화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자, 어떤 술을 한 잔 먹어도 절제를 할 수가 없고 술을 먹으면 정신이 나가버리는 거죠. 퓨즈가 나가서 전기가 나가버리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어, 나를 컨트롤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관이라는 것은 또 이렇게 직업에도 들어가는 거죠. 자, 직업이라는 그런 입장에서 볼 때도, 자, 내가 막상 직업을 구했다 해도 오래 가지 못하고 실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거나, 아니면은 나는 열심히 했는데 회사가 또 문을 닫게 되는 경우나, 자, 어떤 한 직장에서 오래 있지 못하고 계속 변화 변동을 둬야 하는, 자, 이런 경우, 자, 굉장히 직업, 어, 직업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어, 많이 당한다. 관이 굉장히 약한 이제 이 상태에 놓이기 때문에, 자, 불안정한 상태에서 계속 어, 직업을 어, 전전해서 어, 얼마 가지 못해서 또 다른 직장을 구해야 되는 어, 아주 떠돌이 같은 그런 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직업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직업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를 안정시키는 첫 번째 요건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남자 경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자, 화란 에너지가 또 자식입니다. 자식이기 때문에 결혼을 했다 해도 자식을 가지기가 힘들다, 불임이 될 가능성이 있다, 또는 어, 자식이 아플 수가 있다, 자식과의 인연이 짧을 수가 있다, 여러 가지로 어, 자식과의 인연이 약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경자일주를 인묘진월부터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까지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어, 달려온 것 같네요. 자, 저는 이제 수업을 준비하겠습니다. 날씨가 춥기 때문에 자, 바닥도 따뜻하게 하고, 자, 안에 이 명상센터, 저희 실내 공간도 따뜻하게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을 굉장히 이제 환영해드리는 분위기로 만들어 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십일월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오늘이 십일월 이십칠일입니까? 아, 말일이 이제 다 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십이월의 초입에 이렇게 다가오면서 자, 왠지 많은 분들이 어, 몸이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환절기에다가 계절이 어, 겨울이라는 계절로 변하기 때문에 우리의 몸도 수축이 되고, 자, 우리의 어떤 정신도 일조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햇빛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울함으로 바뀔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쉽게 우울해지기가 쉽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계절에는 혼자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어, 최소한 두 분, 세 분이서 뭔가 식사를 함께 해보시거나 뭔가 책을 서로 읽은 걸 공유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함께 함께 나누는 그런 에너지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불빛도 하나의 불씨가 있을 때보다 두 개, 세 개, 네 개가 계속 모이다 보면은 굉장히 큰 불빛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의 불빛이 아무리 뛰어나고 똑똑해도 자, 두 명, 세 명의 불빛보다는 그 빛이 절대로 약하기 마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 가을에, 늦가을에 어, 임해서 겨울로 들어가는 이 어, 초입의 문턱에서 자, 모든 것이 수축되고 우울해지기 쉬운 계절을 맞이해서 자, 누군가 함께라는 자, 어떤 공통된 화제를 한번 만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책을 읽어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렇죠? 자, 오늘은 이온 국제타오 명상 스테이에서 경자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어, 경 경인일주네요. 경인일주 그리고 또 인생 살아가는 얘기를 조금 섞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어, 또 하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한 페이지를 다시 어, 쓰셨습니다. 자, 하루가 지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 인생의 멋진 역사 한 페이지를 아름답게 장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온타오 명상스테이입니다. 저는 오늘 마지막 수업까지 열심히 저의 역사 한 페이지를 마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